대낮이 둥둥둥둥 거지 거지 그런 거지. 우리는 판깨기 달인들이요.
오호라, 거지판 판깨기.
어.
이 소리꾼 송보라라. 수절일색 춘향이도 지겹고 금이 환향 공룡이도 지겨운 판에 이리 판깨기 달인들을 만났으니 좋다.
아.
이참에 이놈들과 이판 사판 깽판 대판 깨지면서 한번 놀아보자꾸나.
좋지.
하나씩 펼쳐놓는디.
사랑놀이 하나마나 거지에겐 부질없다. 지금부터 본격적인 거지 깽판 딴소리판이 펼쳐지는구나.
아따라! 저 뚱땡이 광대들 틈만 나면 춤판이로구나. 얘도 누걸레치 같은 아새끼들이 욱실욱실하다야. 이놈의 아새끼들 앞이 안 보이는 봉사가 많네. 이거라! 가짜 봉사 노름하는 작자들을 날래 잡아들이라. 이놈의 아새끼들 어디서 돌던 도적개길래 봉사잔치에 와서 사날대니 니긴지 정체를 밝히라고.
에, 시자 오시다. 저는 전직이 무당입니다.
나무를 깎는 목수였단 깨라. 전직이 지관이올시다.
예, 소 잡는 백정이여시오. 우리는
마루피!
비켜서! 지금은 무엇이네?
거지 거지 그런 거지. 인생사 다 그런 거지. 과거야라 예전에는 현재에는 별일 없지. 땡전 한 푼 없는 거지. 인생사 다 그런 거지.
전쟁 따위 부질없소.
거지에겐 하나 많아.
대명분 지키는 건 니들끼리 아시고 할 일 없는 거지들은 그만 놔두시오.
동해왕님 오셨습니다. 아유, 또 대명 상추처장님 오셨습니다. 야야야야, 멈춰 멈춰 멈춰. 뭐? 야, 야야, 이 눈치가 없어.
뭐라고?
싸움은 받고 내려도 공정중대는 가짜 약속 모두는 가장 터뜨리고 가진 거짓 깽판으로 내 마음을 대환장 잔치로 만드니 인생 역전 흥부팔자 동안 완전히 폭망했구나. 야 이놈들아, 차라리 날 죽여라. 죽는 게 소원이다 이 자식들아.
애시자!
오시자!
오시자!
접수 완료. 음... 죽는 게 소원이셨군요. 네, 하지만 저희가 직접 죽여드릴 수는 없고 하루빨리 가실 수 있도록 놀아드리고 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생에는 낫지만 가난한 집 자식일세. 다음 생에는 잘난 부모.
난
나거든 그때 오시오. 이제 가면은 어디를 말고 얼싸 좋다 저승 갑시다.